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저희 방송 숲티비 방송 보시는 형님께서 이렇게 한성 매그티녹스라는 키보드를 선물해 주셨어요. 리뷰하라고. 예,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이 키보드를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가격은 십이만 구천 원이고요. 그 키보드 축 있잖아요. 축은 일반 축이나 저소음축 이렇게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제 일반 축을 쓰고 있습니다. 일반 축. 예, 그리고 rapid trigger 기능이 있고 프로 모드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쓰게 되면은 이제 스캔 레이트가 이제 만 헤르츠까지 지원을 하고, 이제 일반 모드에서는 사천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폴링은 당연히 팔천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캔 레이트나 폴링 레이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신데, 저도 솔직히 자, 잘은 몰라요. 근데 이제 높으면 높을수록 키보드의 입력값을 이제 본체, 뭐 이제 컴퓨터에 보내는 걸 빠르게 할 수 있는 거를 이제 뭐 폴링 레이트나 뭐 스캔 레이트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잘 아시는 분들은 뭐 댓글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우선 이거 한번 오픈해갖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우선 색상 보여드릴게요. 키보드 잘 빠지긴 했어요. 키보드 예쁘죠? 예쁘게 생겼습니다. 우선 소리는 살짝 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제가 사용했던 거 뭐 몽돌, 일 에스티 플레이어 네오 팔십칠, 그 뭐야 거북선인가 독검인가? 어 그런 계열이 아니고 약간 조약돌 느낌이 안 나긴 하네. 아, 여기는 이렇게 축도 주네요. 어, 저는 이거 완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는 보니까 뭐 이렇게 뭐 황금색? 뭐 금색으로 이렇게, 금색으로 이렇게 나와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바꿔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부대포.
피롱 혼자야. 피롱 혼자야.
예?
삐롱 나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삐롱 나도 보고 있어. 열었어. 열자 열자.
이제가 오는 것만.
어디야? 아, 피쇼 님이 쭉 질렀구나.
갔다.
거기까지 말해.
피 사십사?
아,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삐꾸 사운드.
왜 안 죽어 얘?
피쇼 다운. 지른 거 다운.
뭐야, 사운드 아닌데? 없네?
패션 몰라. 잠깐.
피쇼 꽤 껴있는 거 같은데?
건천도 할래 갈래?
화이팅 하는 거 몰라.
조용히.
삐롱 안 보이네.
이거 A인데 A? A다. A야 A.
나이 간다? 형, 총 바꾸자.
얘 간다?
삐님 총 바꿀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에이설.
안 빠진 거 같은데? 빠졌나?
아직 하나 안 빠졌어. 어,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여기 폭 가던가 하나 왼쪽에다.
어, 형 바로 쬐고 있는데?
빼고 있다. 못 봤어.
빠졌어, 이제 빠졌어.
책장, 책장님 피오시.
형 다운.
삐꾸
잡았어.
에이스 다운이다. 나이스.
어, 잡았다, 가자.
나이스. 어.
나이스.
형 그 팀 지르는 거 너무 뻔하다 이제. 애들 다 찐다.
원래 보러 왔어.
하나? 비숍 부팅 비숍 부팅. 아 B방 스나까지. B방 스나 비숍 부팅.
나 이거 원래 빠진다 형. 삐소리 빼봐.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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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나 더.
피션 열어놨어.
B 하나 다운.
아 빼고 다운.
이런 거 해로 하다.
하나 다운.
뭐야 이 새끼 라플들이 B로 다 나와.
울베 울베 울베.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어... 이런 거 보면은 래피드 트리거가 진짜 좋긴 해. 불 졸라 깔끔하잖아. 비교 분석 같은 거 있으면 좋겠다. 내가 만약에 래피드 트리거 아니었으면은 못 잡았다는 그 증거가 정확하게 나오면 좋을 텐데. 좋은 건 맞아 솔직히.
아 알겠어.
오른쪽.
어, 오른쪽 빠졌어 사운드. 오른쪽 빠진 사운드.
얘 아닌데?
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저 새끼 B부대에 숨어있네. 미안.
형, 나 몸, 내가 몸을 떼야 될 것 같아.
해봐 해봐.
스나 B야.
오른쪽 있는데.
Revenge shot.
잡았어 잡았어.
이 왼쪽 B부대 스나에 하나 물러.
스나 줘봐. 라플 줘봐 라플 줘봐. 가봐 가봐. 권총 들고 가봐 권총 들고. 뭐야 이거 뭔 총이야?
오케이
설해봐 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입고 왔다.
야 여기 권총들 클리어. 권총들 클리어. 권총들 클리어. 권총들 클리어. 가가 가가 가가.
여기 권총들.
까비.
게임을
나 비쇼프 바로 한 번만 해줄래? 비쇼프?
진짜 내가 해줄게. 아, 모태 형이 해줄 거야?
바로 두 번째 주에 바로 해줘. 바로 바로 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나비 형 열어야 돼.
미쳤다. 다운.
롱 같이 싸워줄게.
삐부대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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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부대디
B부대디 B부대디. 아 오른쪽 낚시 오른쪽 낚시까지 오른쪽 낚시까지. 미안해 둘이야. 왼쪽 오른쪽.
나 B부대 쪽 찍고 있을게.
삐부대디 삐부대 삐부대 삐부대.
B부대 B부대 B계단.
계단까지.
아, 삐개서.
그다음에
레드팀이 패배했습니다.
까비.
서진이 안녕.
일단 라플 조심. 박스 바로 옆에서 봤어.
애쇼 아직도 넣어놨어?
애전포.
맞은 거 없어?
애쇼 위스나 애쇼 위 소리.
아 애쇼에 깔걸. 애쇼에 그대로 필 필 필 필.
애전 애전 애전. 아
아니 애전포 타이밍. 아, 아 사운드 들렸나 보네.
퍼스트 킬. 다운에 사운드 있었다.
필 저 뭐냐 누구냐? 애쇼 다운에 야 바코드 째가 피엘인데?
아니 그니까 바코드 애쇼 스나이 막 일 밀리미터 스나.
나 스나 한 입 줄 수 있나?
아, 내가 줄게, 내가 줄게.
바꿨어.
나도.
나 공범 해줄게.
사줘. 인스타야 사줘.
야 뒤에 왔는데?
아, 그냥 바꾸지 말걸.
어 내리막.
Revenge shot.
가는 척하면서!
얘 피 몇인지 아나?
빡백이요. 못 박았어요.
기대하지마, 졌어.
오, 아, 까비.
개새끼야, 뭘 저희 싸가지 새끼야.
와우.
나이스.
오.
야, 창피크 창피크.
삐온다 삐온다 삐온다.
아, 위험해 위험해.
자, 수류탄 날아갑니다. 퍼스트 킬.
조용 피셔 내 피셔 쏘였나봐 이거.
아네.
나 매점으로.
불배스나 불배스나.
매점으로.
Revenge shot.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어디 질려고 째볼래? 질릴 것 같은데? 매점 째봐 매점.
매점 나오는 거
째봐 째봐 째봐. 내가 갈게 걸로.
몰라?
Headshot.
나이스. 야, 근데 이거 괜찮은데? 야, 쟤들 걸로 쓰니까 괜찮은데? 야, 입력감도가 낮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 입력감도가 무조건 낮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 Rapid trigger는 rapid trigger가 낮아야 좋은 거네. 이거 이렇게 하니까 뭔가 괜찮을 것 같은데? 진짜? 쟤들은 컴자하긴 해.
더블 킬.
팔십. 매점.
아, 매점 피팔십. 아, 쏘리. 나이스.
블루팀이 승리했습니다.
샤샷! 아, 근데 진짜 이거 이거 사용을 해봐야지 알긴 알아. 라프는 별 차이 없긴 하거든? 그 브레이킹은 이게 지리긴 해.